어,
그래도 일단 신중히 생각을 해보시고서.
지금 일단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어, 자꾸 유튜브 솔직히 유입도 잘 안 되고, 이 뭔가 어그로 왔던 애들이 좀 자꾸 새 계정 파서 어그로 끌고 그래서 어, 이제 유튜브로는 실시간 스트리밍을 어, 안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, 그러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께는 어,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나중에 이제 트위치가 좀 커지면은 그때는 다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생각입니다. 근데 그 전까지는 아마 안 할 것 같고요.
그리고 옮기기 전까지 메모 써서 위에 알림해두죠.
어, 그 뭐 아이씨 님이 말해가지고 내가 뭐라 말해야 돼 까먹었잖아. 뭐 어쨌든 간에 트위치는 좋은 게 어그로가 계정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유튜브는 너무 쉬워가지고 어, 계속 그런 어, 스트레스도 좀 받아가 받았었던 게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이제 유튜브는 어, 진짜 그 영상 좀 그 제대로 다듬어서 이렇게 올리는 식으로 방송을 하고 싶고, 어, 이제는 실시간은 어, 트위치랑 그 아프리카만 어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.